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19장 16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9장 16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바후림에 있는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급히 유다 사람과 함께 다윗 왕을 맞으러 내려올 때에 베냐민 사람 1000명이 그와 함께하고 사울 집안의 종 시바도 그의 아들 15과 종 20명과 더불어 그와 함께하여 요단강을 밟고 건너 왕 앞으로 나오니라. 왕의 가죽을 건너가게 하며 왕이 좋게 여기는 대로 쓰게 하려 하여 나룻배로 건너가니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할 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왕 앞에 엎드려 왕께 아뢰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 아옵기에 오늘 요셉의 온 족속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 주 왕을 영접하나이다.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대답하여 이르되,
시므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지 아니하니이까?
다윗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사람을 죽이겠느냐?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을 네가 알지 못하리요.
하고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예루살렘에서 와서 왕을 맞을 때 왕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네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더냐?
내 주 왕이여, 왕의 종인 나는 다리를 절므로 내 나귀의 안장을 지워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 하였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종인 나를 내 주 왕께 모함하였나이다. 내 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으시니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 내 아버지의 온 집이 내 주 왕 앞에서는 다만 죽을 사람이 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 먹는 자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내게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다시 왕께 부르짖을 수 있사오리이까.
네가 어찌하여 또 내 일을 말하느냐? 내가 이르노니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므비보셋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아멘. 네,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다윗을 만나러 온 이제 몇 사람에 대해 이야기가 나옵니다. 앞서 19장 앞부분 이야기를 보면 요압과 또 이제 다윗에 속한 군대들이 또 압살롬의 군대들과 전투를 하고 승리를 하고 돌아오게 되죠. 그런데 그 승리하고 돌아오는 장면에서 다윗은 아들 압살롬이 죽었기 때문에 굉장히 슬퍼하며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그래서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온 백성들이었지만 그 마음이 침울하였고 슬프게 돌아왔었습니다. 그런 다윗 왕에게 요압이 찾아가서 이제 항의를 하지요. 지금 당장 나가서 백성들을 위로하지 않으면 우리가 다 당신을 떠나겠다라고 화를 냅니다. 그래서 다윗은 다시 나가서 전쟁의 승리를 하고 돌아온 백성들을 위로하고 잘하였다 축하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다윗이 이제 나라를 정비를 하고 새롭게 조직을 재편해 가는 가운데 새로운 군대 장관으로 압살롬 편에 섰었던 아마사를 군대 장관으로 세우게 됩니다. 요압은 뒷전으로 밀려나게 되고 다윗에게 화를 냈다는 이유로 그 자리를 박탈을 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상황에서 또 요압은 다시 한번 아마사를 이제 죽이게 되지요. 아마사를 죽이고 자신이 다시 군대 장관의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다윗의 이런 밧세바 사건 이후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보면 끊임없는 이런 죄와 그리고 혈투, 이런 전쟁과도 같은 삶의 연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오랜 기간 다윗은 고통을 받고 또 이제 그 주변 상황들이 어지럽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찌 보면 이것이 우리 사람의 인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분명히 다윗은 하나님께서 공의로 그를 왕으로 세우셨고 또 그를 귀하게 쓰시고자 약속해 두었던 사람이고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그가 저질렀던 죄와 또 많은 실수들로 인하여서 그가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또 그 고통 속을 걸어가야만 했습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이제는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마음을 배워가고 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 많은 실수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지만 그럼에도 큰 틀에서는 하나님의 마음에 맞추어 살아가기 위해서 수고를 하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사건들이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을 끝까지 붙잡아 주시고 또 다윗을 통해 많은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지난주 이제 19장 앞부분에 있는 그 부분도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행동이 잘했다 혹은 잘못했다라고 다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다윗이 만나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는데 그들을 대하는 다윗의 태도를 보면서 우리가 우리 삶에서 또 몇 가지 고민할 부분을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16절입니다. 19장 16절입니다. 바후림에 있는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급히 유다 사람과 함께 다윗 왕을 맞으러 내려올 때에 베냐민 사람 1000명이 그와 함께하고 사울 집안의 종 시바도 그의 아들 15과 종 20명과 더불어 그와 함께하여 요단강을 밟고 건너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이제 다윗 왕은 지금 요단강 동편으로 가 있는 상태였고요. 이제 동편에서 서쪽으로 넘어와야 예루살렘으로 오게 됩니다. 베냐민 지파의 땅은 서쪽에 있습니다. 요단강 서쪽에 있는데 왕을 맞이하기 위해서 동쪽으로 요단강을 건너와서 거기에 시므이와 또 시바 이 사람들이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 왕 건너편, 강 건너편에서 왕이 건너오시기를 기다릴 수도 있지만 더 최대한의 예전을 하기 위해서 강을 먼저 건너 다시 왕과 강을 건너기 위해서 이렇게 넘어왔습니다. 18절에 보면 왕의 가족을 건너가게 하여 왕이 좋게 여기는 대로 쓰게 하려 하여 나룻배로 건너가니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할 때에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왕 앞에 엎드려. 그 왕을 맞이하러 강을 건너갈 때에 좋은 배까지 준비를 했다는 겁니다. 배를 준비하고 강을 건너가서 그 배에 왕과 왕의 가족들을 태우고 이제 건너가게 하실 요량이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 시므이는 누군가? 이전에 이제 압살롬에게 피해서 도망갈 때에 다윗 근처에서 돌을 던지며 수많은 저주를 퍼붓던 사람입니다. 이제 여기 말하는 것처럼 시므이는 베냐민 지파입니다. 사울이 속한 지파가 베냐민 지파였죠. 사울의 왕권이 빼앗기고 그 왕권을 이어받은 사람이 다윗이기 때문에 이 베냐민 지파의 굉장한 유력자였던 시므이는 자신들의 지파와 자신들의 집안을 몰락하게 한 최대 주적으로 다윗을 지정했던 것입니다. 당신만 아니었으면 우리 지파와 우리 집안이 이렇게 망하지 않았을 것이다.
시므이가 데려온 사람들의 인원이 1000명이라고 합니다. 1000명의 베냐민 지파를 이끌 수 있을 만한 그런 베냐민 지파 지도자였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한 지파의 모든 의지를 담고 있는 대표격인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와서 이제 이전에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이제 왕 앞에 무릎을 꿇어서 이전에 내가 한 죄들을 생각하지 마십시오라고 이렇게 빌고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기회주의적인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어쩌면 일반 우리 사람들의 삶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시므이는 굉장히 시류에 빠르고 또 상황 변화에 잘 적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 왕이 이렇게 황궁을 하게 되는 시점을 정말 빨리 알아차리고 누구보다 빨리 달려가서 다윗 왕의 마음을 풀어주고자 이렇게 나섰던 것입니다. 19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왕께 아뢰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 아옵기에 오늘 요셉의 온 족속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 주 왕을 영접하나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 급격하게 변하는 시류에 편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적인 가치관으로 볼 때는 정말 빠르고 또 계산적이고 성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다윗을 대적할 때는 누구보다 앞서서 먼저 대적함으로써 베냐민 지파 안에서 자신의 입지를 더 높이고 또 다윗이 다시 왕이 되자 그 앞에 엎드려서 해를 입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것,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하지만 우리 성도들은 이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상황이 변한다고 해서 우리가 그 상황에 맞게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나님을 인정했다가 하나님을 미워했다가 내가 원하는 대로 믿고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산다는 것은 우리 성도들에게는 있어서는 안 될 삶의 태도입니다. 이 시므이도 분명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지만 그의 행동을 보았을 때 하나님이 그를 얼마나 사랑하고 얼마나 좋게 여기겠습니까? 물론 그와 그 집안은 잘 먹고 잘 사는 환경을 얻게 되었을 수 있지만 또 그의 삶을 볼 때, 그의 신앙을 볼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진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런 시므이를 용납을 하고 관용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마도 다윗 자신이 하나님 앞에 용서받은 존재로서 어떤 죄를 저질렀다 하더라도 그 죄를 뉘우치고 돌아온 사람들을 내칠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자신이 큰 죄를 하나님께 용서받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자기 앞에 다시 죄를 뉘우치고 돌아와 잘 하겠다라고 말하는 사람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관용하고 용납하였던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정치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시므이는 너무나 적절한 시기에 그리고 혼자 온 것이 아니라 베냐민 지파 사람 1000명을 이끌고 여기 나타났습니다. 지금 여기서 만약에 다윗이 시므이의 잘못을 거론하면서 그를 처형하라 라고 했으면 그 자리에서 그것을 지켜보던 1000명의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다 다윗과 등을 돌릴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12지파를 하나로 합하여야 되는데 그 12지파를 통일하는데 굉장히 큰 걸림돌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 이유에서 다윗은 정치적으로도 시므이를 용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이유들로 다윗은 이 시므이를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21절에 보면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대답하여 이르되 시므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지 아니하나이까. 이 말이 사실 맞습니다. 율법에 보면 출애굽기 22장 28절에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레위기 24장 14절에서 16절 말씀을 보면 그 저주한 사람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그것을 들은 모든 사람이 그들의 손을 그의 머리에 얹게 하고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하나님을 저주하면 죄를 담당할 것이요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왕, 또 제사장, 그리고 선지자들, 하나님이 직접 세우신 사람들을 욕하고 저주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저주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 왕을 저주했던 이 시므이는 율법적으로 당연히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비새가 저 시므이는 죽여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22절에 다윗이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서 사람을 죽이겠느냐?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을 네가 알지 못하리요 하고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그런 율법적인 반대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관용을 베풀었던 것입니다. 아까 자기가 용서받은 이유, 그리고 정치적인 이유, 그리고 또 한 가지의 이유를 더 본다면 바로 그 상황에 모든 것이 하나 되고 합일이 되게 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관용할 수 없는 상황에서 관용하는 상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첫 번째 예로 요셉이 자신을 죽이려 했던 형들을 용납하고 관용하며 받아줍니다. 그리고 바울이 이제 선교여행을 떠났을 때 마가와 다투어 그를 이제 데리고 가지 않았던 사건이 있죠. 하지만 나중에는 마가를 다시 관용하여 받아들여서 한 동역자가 되게 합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서도 보면 네 개의 파로 나눠집니다. 바울파와 또 아볼로파와 게바파와 그리스도파가 나눠서 서로 분열되었을 때 바울이 그곳에 찾아가 우리가 이렇게 분열되면 안 된다. 서로가 용납하고 관용하고 하나가 되어야 한다 라고 그들을 만져줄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이 우선이 되고 또 우리 신앙의 기준이 분명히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뛰어넘은 관용과 또 용납과 사랑이 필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이 순간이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다윗은 영적으로 그것을 느끼고 있었고 이 순간에 내가 왕이 되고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는 이 순간에 생명을 해할 수는 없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온 나라를 하나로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사람입니다. 24절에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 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예루살렘에서 와서 왕을 맞을 때에 왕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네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더냐 하니. 이제 므비보셋이 또 요단강을 건너서 왕을 모시러 왔습니다. 므비보셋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양발을 잘 걷지 못하는 절름발이입니다. 그래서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그것을 타고 건너와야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죠. 근데 다윗과 함께 궁을 떠나지 않고 궁에 남아 있었습니다. 사무엘하 16장에 보면 그의 종 시바가 므비보셋을 이제 누명을 씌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가 궁에 남아서 왕의 자리를 다시 빼앗으려고 합니다 라고 이제 왕에게 므비보셋을 누명을 씌우고 역적 모의를 하게 되지요.
그런데 므비보셋이 그 오해를 벗기 위해서 직접 이렇게 다윗 왕 앞에 찾아왔고, 다윗은 그를 바라보면서 약간 원망이 섞인 어조입니다. 왜 나를 따라 나서지 않았느냐 라고 얘기를 하죠. 그에 대한 대답입니다. 26절에 내 주 왕이여, 왕의 종인 나는 다리를 절므로 내 나귀의 안장을 지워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 하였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종인 나를 내 주 왕께 모함하였나이다. 내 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사자 같으시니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 내 아버지의 온 집이 내 주 왕 앞에서는 다만 죽을 사람이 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 먹는 자 가운데 두셨사오니 내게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다시 왕께 부르짖을 수 있사오리까 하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그간의 일들을 얘기하였습니다. 므비보셋이 가고 싶었지만 종인 시바가 가지 못하게 나를 속였고 막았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내가 반역을 꾀하고 있다라고 왕께 거짓말을 하였습니다. 왕이여, 지금 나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의 모습을 보니까 발도 씻지 않고 또 머리도 감지 않고 옷도 갈아입지 않고 그냥 그대로 다윗과 함께 같이 고통을 겪고 있는 모습으로 나왔습니다. 그것이 그에게는 유일하게 보여줄 수 있는 자신의 결백함의 증거였던 것이죠. 그리고 그의 말이 굉장히 충성스러운 말로 들립니다. 다윗이 이제 이전 왕이었던 사울왕의 손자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그를 끌어들여 자신의 아들처럼 왕자의 자리에 앉게 해준 은혜만 해도 자기는 너무나 감사하다. 그런 자기가 왕께 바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왕이 원하시는 대로 제게 처분하셔도 아무 상관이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29절입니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또 네 일을 말하느냐? 내가 이르노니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하니 므비보셋이 왕께 이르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하니라. 므비보셋은 이에 한 발 더 앞서갑니다. 왕이 그래 알았다. 네 사정을 이제 알았으니까 시바가 가져갔던 모든 재산들을 둘이 반반씩 나누어라. 너 말도 내가 어느 정도 인정해 주겠다. 완전히 받아들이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인정해 줄 테니 너도 반을 가져가라. 그랬더니 므비보셋은 아닙니다. 왕이 편하게 오셨고 왕이 다시 왕권을 회복하셨으니 그것만 해도 자기에게는 모든 보상이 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모든 재산을 시바에게 주십시오 라고 다시 한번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므비보셋에 대해서 이후에는 어떤 평가라든가 그런 내용이 나오지 않지만 그의 언행들을 보았을 때 그의 모습은 그 앞사람 시므이와 너무나 대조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시바와도 많이 대조가 되지요. 시므이와 시바와 또 이 므비보셋의 공통점은 뭐냐? 다 베냐민 지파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전 왕권에 속했던 사람, 다윗과 누구보다 적대관계에 있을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 중에 두 사람은 시류에 흘러가고 또 상황에 맞게 자신의 삶을 대처해갔지만 한 사람은 끝까지 충성과 사랑을 놓지 않고 살았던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을 대조하여 이곳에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므비보셋은 다윗에게 직접적으로 은혜를 입었던 사람입니다. 자신을 이제 왕자로 불러줬고 또 궁에서 먹을 수 있게 해줬던 다윗 왕과 인격적인 관계를 겪었고 그의 사랑과 또 그의 모든 은혜들을 직접 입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충성된 마음을 버리질 않았던 것이죠. 우리 성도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시므이와 또 시바같이 그렇게 상황 속에서 자신이 취할 수 있는 최선의 것만 찾으며 기회주의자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가진 자로서 우리는 므비보셋처럼 하나님 앞에 변함없이 충성하고 세상에 어떤 상황이 찾아온다고 할지라도 그 안에서 같은 마음으로 충성된 자로 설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믿으면서 모함을 받을 수 있고 오해를 받을 수 있고 가졌던 재산과 또 모든 누렸던 특권들을 다 빼앗기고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이후에도 그것을 받지 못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므비보셋과 같이 우리에게 주셨던 그 사랑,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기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 그 자체만으로, 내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라는 그 믿음 자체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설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이 두 부류의 사람들 그 삶을 잘 묵상하며 오늘 또 우리가 함께 생각하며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주신 말씀 속에서 우리는 두 사람을 보았습니다. 시므이와 시바 같은 사람, 그리고 므비보셋 같은 사람. 다윗의 왕권이 회복되었을 때 자신의 이익을 채우기 위해서 먼저 달려와 무릎 꿇고 자신의 입지를 세우는 사람과 변함없이 왕에게 얻은 은혜를 생각하며 그에게 충성을 맹세하는 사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에서 보이지 않는 것 같아서, 예수님의 권능이 이곳에서 나타나지 않는 것 같아서 우리는 세상의 기회를 틈타며 세상의 좋은 것들만 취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실 때에, 하나님이 이곳에 진정한 왕으로 우뚝 서게 되실 때에 그곳에서 우리는 변함없이 므비보셋처럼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 앞에 충성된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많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아뢰고 기도할 때에 들어주시고 주님의 선한 능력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